사용성 테스트. 오늘은 사용성 테스트입니다. 사용성 테스트는 단어에서 주는 의미가 사용하기 편리한지를 테스트하는 거겠죠. 그래서 요거는 관찰, 예측을 해서 제품이 얼마나 사용하기 편한지, 사용상의 문제점, 개선 요구사항을 발견하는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UX, UI, 효율성, 유효성, 학습 용이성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좋겠죠. 그래서 사용하기 편리한 부분을, 편리하다라는 부분을 이런 그 시험용 단어, 문서 단어, 효율성, 기억 용이성, 피드백, 유연성 이런 단어로 살짝 바꾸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용성 테스트는 설명하는 문제에 어떻게 진행할지 절차적인 부분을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용성 평가 계획을 하고 사용성 평가 디자인을 하고 테스트를 디자인을 하고 평가를 실행을 하고 보고를 하겠죠. 결과 분석을 하겠죠. 그 테스트는 보통 계획, 테스트 케이스 설계, 테스트 설계, 그리고 실행, 분석, 보고 이렇게 끝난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것도 테스트의 일종이니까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고 각각을 사용성 평가에 맞게 목적이라든가 뭐 대상품 분석, 평가 디자인을 할 때 뭐 방법적 설계, 뭐 사용자 선정 여러 가지 부분을 생각하고 유추해낼 수 있겠죠. 실행을 할 때는 뭐 당연히 사전 테스트하고 실전 테스트에서 평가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해서 개선사항을 도출하고 이런 일련의 절차로 진행한다라고 하면 그림과 나단락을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3단락에 측정 지표 부분을 써서 측정 지표를 굳이 외우기보다는 사용하기 편리하기 위한 편한 것을 측정하기 위한 측정 단어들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간, 뭐 패턴, 정확성, 완성도, 학습 용이성, 일관성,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이죠. 이런 것들로 측정 지표를 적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다 적을 필요 없이 몇 개만 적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사용성이라는 부분이 이게 설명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목적, 고객이 원하는 목적을 제대로 달성하는가, 그리고 편리하게 수행하는가, 전반적인 사용 만족도가 있는가, 이것이 사용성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믹싱을 해서 정의를 기입을 하고 정의할 때 관찰 또는 예측 이런 단어 집어넣으면 아주 좋겠죠. 그리고 UX, UI 그런 부분을 해서 답안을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생각이 안 난다고 하면 이렇게 UI와 UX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도 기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 화이팅 하십시오.